아, 네, 안녕하세요. 영화 양치기를 연출한 손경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영화 양치기에서 수연 역할을 맡은 손수현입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양치기에서 요한 역을 맡은 배우 오한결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 감사합니다. 여기 화면에 보이는 큐알 코드가 있습니다. 여기 저희가 오픈 채팅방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어, 채팅방에 질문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하고 전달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저기 그 마이크 릴레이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를 들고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그리 길지 않아서 일단 어, 질문이 있으신 분 손을 들어주시겠습니까? 여기 앞에 부탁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예, 강영우입니다. 어, 손 감독님께 질문 하나, 그 다음에 손수현 배우에게 질문 하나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두 분이 같은 성씨네요. 네. 그 영화를 보는 내내 그 서희초등학교 교사 사건과 어, 한때 대한민국을 뭐 지금도 그렇겠지만 이렇게 힘들게 했던 교직에 대한 <clears throat> 그 여러 가지 트라우마들이라든지 음, 소년들에 대한 그 이 학생들에 대한 인권 조례가 또 폐지되는 단계까지 가는 것을 이렇게 머릿속에 복잡하게 떠올라서 영화 결론도 결론이었지만 어디까지가 이 손 감독이 사실에 기반한 얘기를 하고 싶어 했고 왜 이 얘기를 교육적인 얘기를 하고 싶어 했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끝난 것은 굉장히 시적으로 끝난 것인데 원래 이렇게 <clears throat> 처음 시나리오 단계에서 그렇게 하려고 했던 것인지가 굉장히 궁금해서 여쭙고 싶습니다. 음, 그리고 어, 뭐 말씀 중에 그 제목을 왜 양치기라고 했는지에 대한 것도 같이 설명 주시면 좋겠습니다. 답변 준비하시는 동안에 손수현 배우에게 질문 드리겠습니다. 저는 교사들도 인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교사가 교육자라서 모두 착한 사람들만 있는 것이 아니고 극 중에서 보여졌던 것처럼 어, 그야말로 인간적인 뭐 그 그런 직업으로서만 교사를 택한 사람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본인은 그 보여진 것 이외에 또는 시시각각으로 바뀌는 기사들을 택하면서 우리나라의 그 교육자에 대한 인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 어디까지 어떻게 흘러가는 것에 대한 데 포인트를 잡고 연기를 하셨는지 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하도 여러 번 변하셔서 어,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봤습니다. 잘 보았습니다.
어, 네, 먼저 그 작년에 그 관련 사건들이 이렇게 크게 대두됐었는데, 제가 이 영화를 처음 기획한 거는 어, 대학교 졸업 단편 영화를 만들면서 이 이야기를 구상했고 그것을 이제 쭉 이어서 장편까지 만들게 됐는데 그때가 이천십구 년이었어요. 그래서 어, 물론 교권 문제가 그때도 있었겠지만 뭐 수면 위에 이렇게 올라오진 않았었고, 그래서 사실은 뭐 부끄럽지만 몰랐었고요. 그때는 이제 아동학대 이슈가 정말 심했는데 어, 비슷한 문제 사건들이 계속 수면 위에 오르면서 어, 그것을 바라보는 저나 우리가 문제를 느끼는데 몇 달 뒤에 또 반복되고 그런 것들에 되게 무력감을 느꼈어요. 그래서 아, 이런 문제가 왜 해결되지 않고 어, 순환되듯이 반복되는 걸까라는 의문에서 좀 이야기를 좀 써내려가기 시작했는데, 이게 어, 작년에 교권 문제가 올라오면서 음, 뭐 예상하지 못했던 문제고요. 어쨌든 그 문제가 올라오면서 어, 제 이야기가 어, 맞닿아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씁쓸하기도 하고 좀 속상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음, 양치기라는 제목은요, 어, 이솝우화인 양치기 소년에서 모티브를 가져온 거고요. 어, 거기서 소년을 뺀 이유는 어, 거짓말쟁이는 소년뿐만이 아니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양치기가 양떼를 몰이하는 광경이 어, 이리저리 선동되는 우리네들의 모습과 유사하다고 생각해서 양치기라는 제목을 선정하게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